자, 이번에는 이제 몸통 만들 건데요. 자, 몸통은 이제 큐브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큐브 하나 불러주시고요. 큐브. 요거 큐브 하나 불러주시고, 자, 위아래 조절해 주신 다음에 요거 이제 똑같아요. 얘도 보시면은 여기 윗부분에 노란색, 오른쪽 부분에 노란색이 있습니다. 자, 요거 조절해서, 요거 조절해서 자, 배치해 주세요. 자, 요거 몸통 이제 여기 처음에 큐브 크기 배치는요. 자, 여기 목과 마주하는 이 부분, 여기서 자, 밑에 보시면은 여기 얇게 이렇게 띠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 윗부분까지예요. 여기 윗부분까지. 자, 그리고 폭은, 폭은 여기 안쪽까지 해주시는 게 아니고요. 여기 팔 보시면 이 팔에 요만큼 이제 기울기가 있는데 여기 맞춰서 이 위치에 배치해 주시는 게 아니고요. 자, 여기 밑에 여기 얇게 띠가 있는 부분, 여기 가장 넓게 나와 있는 부분 있죠? 자, 여기까지 너비를 맞춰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는 어, 뭐 다른 기능을 쓰는 것도 있기는 하지만, 자, 저희가 이제 edit라는 이제 모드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점선면을 좀 사용을 해서 modeling을 좀 해볼 겁니다. 자, 여기서 단축키 C를 눌러주시면 돼요. 단축키 C. 자, C를 눌러주시면은 여기 모양이 지금 봤을 때, 어, 여기 봤을 때 아까 전에는 큐브라고 해서 여기가 육면체 모양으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점 세 개와 이렇게 그 사이에 이제 면이 있는 모양으로 바뀌게 되죠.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아이콘이 있습니다. 여기 오브젝트 모드일 때는 활성화가 되어 있다가 활성화가 되어 있다가 얘가 어, edit mode 단축키 C를 눌러서 단축키 C를 누르게 되, 아이고, 단축키 C를 누르게 되면은 얘가 이제 Make Editable 이라는 상태로 넘어가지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Make Editable 이라는 이렇게 항목이 뜨게 되고 단축키가 C라고 여기가 표시가 되죠. 근데 자, 이거를 눌러주시고 난 후, 그러니까 전과 후를 좀 확인을 해보자면, 제가 아까 전에 원기둥 이제 만들 때 뭐 캡이라든지 오브젝트라든지 아니면 슬라이스라든지 그런 게 이제 없어질 거라고 그랬잖아요. 자, 여기 지금 큐브에서 여기 밑에 탭에 보시면 이제 오브젝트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근데 얘를 Make Editable로 넘어가 주게 되면요, 여기 오브젝트 항목이 사라져요.
그죠? 그래서 어, 저희가 원기둥에서 뭐 필렛 부분이라든지 그런 노란색 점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없어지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점선 면만 가지고 움직일 수가 있어야 돼요. 아, 움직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점을 선택을 할 겁니다. 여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점선면 항목이 있어요. 점선면 항목. 그래서 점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점을 선택을 해주시고, 자, 선택하는 이제 방법입니다. 선택하는 방법이 클릭을 해서 선택하는 방법도 있지만, 얘를 내가 드래그로, 드래그로 사각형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 범위 안에 있는 것들을 한 번에 다 선택을 하겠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 단축키가 어, 영입니다. 영. 숫자 영이에요. 그래서 숫자 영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마우스 포인트 옆에 네모가 하나 생겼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드래그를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선택하고 싶은 범위에 있는 부분을, 점들을 선택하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 그래서 어, 전체를 위에 부분 전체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 전체 선택을 해주시고 스케일 툴로, 스케일 툴은 단축키 T입니다. T. 여기. 자, X축으로 사이즈를 줄여줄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X축 빨간색 여기 표시 있죠. 자, 여기에 요 네모를 붙잡고, 네모를 붙잡고 왼쪽으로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자, 좌우가 똑같이 가운데를 기준으로 줄어들게 돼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얘가 지금 육면체를 줄여놔, 육면체를 앞에서 볼 때만 모양을 맞춰놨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전체 사이즈를 내가 여기 빨간색을 선택을 안 하고, 빨간색 선택을 안 하고 어, 잘못 선택해서 여기 빈 공간을 선택을 하고 드래그를 해주게 되면요, 피라미드 형식으로 이렇게 줄어들게 돼요. 몸통이. 그래서 저희는 X축으로만 줄여줄 겁니다. 이렇게. 자, front, 정, front view 보시면서 X축으로만 사이즈를 줄여서 이렇게 기울기를 어깨에 맞춰주시면 돼요. 이 부분. 지금 제 거 이렇게 보니까 약간 파란색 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요거 조금 눈에 보이게 색깔만 좀 바꿔주겠습니다. 잠깐 색상을 좀 변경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 모양 크기는 맞춰줬어요. 자, 이번에는 측면 view로 가겠습니다. Right view로 와주시고요. 자, right view로 와주신 다음에 얘네는 자, 똑같습니다. 여기 단축키 숫자 영 눌러주시고 오른쪽 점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드래그로 자, 당겨주시고 자, 뒤쪽도 등 부분도 이렇게 앞으로 당겨 주시면 되겠죠. 자, 문제는 여기서 이제 문제가 좀 발생을 합니다. 자, 지금 몸통에다가 이렇게 맞춰놨는데, 몸통에다 이제 흰색 선에 가운데다 맞춰놨는데, 지금 머리 부분 보시면 머리는 뒤쪽으로 조금 치우쳐져 있죠. 그래서 자, 요 머리를, 머리를 선택해서 앞으로 당겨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자, 여기 viewport 이미지 있습니다. Shift V 눌러주시면, Shift V 눌러서 백 tab에서, 여기 back tab에서 offset X축을, X축을 이동시켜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한 마이너스 백육십구 정도 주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몸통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미지 요게 좀 한번 조절을 해 주시고요. 다시 요 몸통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요. 자, 이번에는 여기 자, perspective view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Perspective 요 view, 요 view를 좀 볼 건데요. 요번에 면을 좀 선택을 한 다음에 요거, 자, 얘는 이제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은 여기에 이제 polygons라고 떠요. Polygon. 쓰리디에서는요, 면을 polygon이라고 얘기하고요. 자, 라인을 edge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점을 여기서는 이제 포인트라고 얘기를 하고 vertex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밑에 아랫면을 여기 선택해 주시고 polygon 선택해 주시고, 자, 단축키 E 눌러주면 move tool이에요. Move tool로 밑에 면을 이렇게 선택해 주세요. 밑에 면, 여기 아랫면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신 다음에, 자, 여기 front view를 보겠습니다. Front view. Front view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자, 얇게 띠가 있어요. 자, 이만큼 면을 만들어 줄 겁니다. Extrude라는 기능인데, 자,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보시면요, 여기 extrude라는 항목이 있어요. Extrude. 자, 단축키가 D입니다. D. D인데 요 extrude 요 기능을 그냥 마우스 우클릭으로 좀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처음 사용하시기 때문에 자, 이런 거 이제 modeling 할 때 사용하는 요런 여러 기능들을 여러분들이 한 번에 다 외우시기는 좀 힘들거든요. 많으니까. 그래서 extrude 요 기능을 자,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요. 클릭해 주시고, 자, 여기 front view 보시면서 여기 빈 공간을 빈 공간을 클릭하고 오른쪽으로 드래그 해주시면 돼요. 클릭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밑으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밑에 extrude로 이제 모양을 만들어 주셨으면요. 자, 이제 뭐 몸통 모양이 다 끝난 거예요. 몸통 모양은 다 끝났고요. 저희는 아, 여기서 한 가지 더 진행을 해볼 겁니다. 어, 이 레고에다가 뼈를 심어서 이제 움직임까지도 줘볼 거예요. 그냥 간단한 포즈나 아니면 시간이 좀 된다라고 하면 걷는 animation까지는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자, 여기 이제 움직임을 주려면은 약간 꺾일 수 있는 그런 이제 라인들이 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얘는 면이 이렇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자, 무브 툴 요거 좀 선택해 주시고요. 지금 계속 extrude가 되어 있어서, 이제 무브 툴 요걸로 이제 요 부분 이제 라인을 좀 넣어주고, 근데 라인이 없으면 꺾이질 않아요. 얘네가 저희가 지금 팔 부분을 만약에 꺾는다고 치면 이렇게 해서 꺾일 때 팔꿈치 부분에 꺾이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팔꿈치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팔꿈치 꺾이는 모양대로 줄이 가 있습니다. 주름이 가 있어요. 얘네들도 여기에 뼈를 심어주고 이 모양을 꺾어주려면은 어, 생성이 되어 있지 않은 부분이지만 그래도 꺾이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라인을 좀 넣어주시는 게, 넣어주셔야 얘가 정상적으로 꺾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라인을 넣어줄 건데, 여러분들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요, 여기에 어, loop path cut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loop path cut. 자, 이게 뭐냐면은 어, 얘를 한 바퀴 삥 둘러서 가로 라인이든 세로 라인이든 이 오브젝트를 한 바퀴 삥 둘러서 잘라준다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어, 단축키로 따지면 뭐 케이엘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 마우스 우클릭해서 loop path cut 요거 선택을 해주시고요. 요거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가로선에다가 이렇게 가로, 요 기울어져 있는 요 라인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은 이렇게 세로선, 그러니까 가로선이, 가로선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정확하게 가운데다 배치해주고 싶다. 자, Shift 눌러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운데다가 이렇게 하나 배치해 주시고요. 클릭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 위에 이렇게 띠가 하나가 생기는데, 자, 여기에 플러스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요. 클릭해 주시면, 자, 내가 원하는 만큼 개수를 늘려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네 개 정도 추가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번에는요, 여기 이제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몸통 윗부분에, 윗부분이 이렇게 둥글게 꺾여 있죠. 그래서 요 윗부분을 좀 진행을 해 주겠습니다. 먼저 얘한테 이제 베벨이라는 기능을 좀 사용을 해 볼 건데요. 베벨. 이 베벨은 뭐냐면 저희가 요 머리 부분 할 때, 자, 요거 잠깐 Move Tool 눌러서 없애줄게요. 여기 위에 보신 머리 만들 때 보시면 여기 둥글게 모양이 만들어져 있잖아요. 이거를 할 때 저희가 이제 fillet이라는 기능을 썼습니다. 그거는 어, editable 상태가 아니라 object mode일 때만 가능한 부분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edit mode에서는요. 자, bevel이라는 기능을 사용하게 됩니다. Bevel. 그래서 여기 윗부분 잡아줄 건데 이 bevel이라는 기능을 사용할 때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점. 지금 여 크기 조절도 뭐 저희가 막 조절을 하기도 했지만 조절을 하기도 했지만 여기 큐브에 큐브를 눌러서 coordinate라는 여기 항목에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요. 여기 스케일이라는 항목이 있어요. 스케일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S, X, Y, Z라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스케일 부분인데 여기가 일일일로 잡혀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얘가 수치가 틀어지게 되면요. 얘가 수치가 틀어지게 되면 어, bevel이라는 기능이 우리 꺾이는 부분의 이 모양인데 여기 X, Y, Z축 비율이 틀어지게 됩니다. 여기 비율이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여기 일일일로 잡혀 있는 거 확인을 해 주신 다음에 자, 여기 bevel을 좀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front 좀 잘 보시면서 아니면 자, 요거, 요걸로 갈게요. 자, 엣지, 엣지 선택으로, 엣지 선택 모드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단축키 영, 숫자 영 눌러서 Rectangle Selection mode입니다. 그래서 윗부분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세요. 이렇게. 그럼 윗부분이 이렇게 선택이 될 겁니다. 라인이. 이 bevel이라는 거는 라인을, 라인을 두 개, 세 개, 네 개로 이렇게 늘려가지고 면을 만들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 윗부분을 면을 좀 추가적으로 더 해서 둥글게 다듬어 줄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우스 우클릭, bevel 여기에 있죠? Bevel 요거 적용, 요거 눌러주시고 마우스 우클릭해서 bevel 눌러주시고 자, 얘도 똑같아요. 여기 빈 공간 클릭해서 오른쪽으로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클릭, 그러니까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 그러면은 자, 요렇게 bevel이 적용이 돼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둥글게 되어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적용을 시켜 주시고요. 적용을 시켜 주시고 오른쪽에 subdivision이 있습니다. 여기 segment subdivision 이 부분은 삼 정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가 둥글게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이에요. 자, 선택 tool로, move tool로, move tool로, 자, 여기, 여기 perspective 여기 보시면서, 자, 여기 이제 모서리 부분 있죠? 모서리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선택을 해주시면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이렇게 한 줄로 쭉 연결이 선택이 됩니다. 더블 클릭으로 선택해 주시고 Shift 누르고 또 더블 클릭, Shift 누르고 더블 클릭. 그래서 내 모퉁이를 다 선택해 주시고요. 자, 아랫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Shift 누르고 요 아래, 자, 네 면을, 네 변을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총 여덟 군데 라인이 이렇게 선택되고 저랑 똑같이 진행이 되셨다면 총 사십사 개의 라인이 선택이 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똑같아요. 자, bevel. 마우스 우클릭 bevel 줄 거고요. 빈 공간 클릭 드래그 해주신 다음에, 자, 여기 수치 저하고 똑같이 맞추겠습니다. 자, offset 일 센티미터, subdivision 영 줄게요. 여기 offset 일 센티미터 주시고 subdivision 영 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bevel 들어가게끔 모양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몸통은 이제 끝났습니다.